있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화 그거 새로 다시 했거든요. 아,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시 녹화하는 중이에요. 다시 처음부터예요. 자, 오늘 엄마랑 정글 탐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정글 탐험 오케이?
응? 오케이. 좋아.
이거 완전 NC 타임.
우린 지금 정글나무를 캐고 있어요.
정글 탐험만 딱 해야 되만.
참나무도 몇 개 캤는데?
참나무 버려.
땡감에서 정글나무인 줄 알고 캤는데?
버려, 참나무. 참나무 버려.
꼭 버려야 돼요? 나중에 숯 만들면 안 되나?
참나무 버려, 그냥. 안 됨.
땔감으로 쓰면 안 되나?
안 돼.
아, 진짜.
아씨. 안다, 안다. 오씨.
저기 있다.
씨. 되다.
응?
얘 안 캐.
어, 수박이다.
어느 거.
응?
어디 있는데, 엄마? 어딨어, 엄마?
이쪽에.
예? 안 보이는데, 엄마 이름표?
응? 어, 멀리 가지 마. 거기 있어. 엄마 갈게.
나 조합대 있는 데 있는데?
엄마 갈게.
조합대에 있어.
응.
조합대에 있는데, 나?
엄마가 갈게. 엄마가 갈게. 응. 잠깐. 조합되는 데가 어디지? 잠깐만.
나 조합대에 있어.
저쪽 어디 있었는데?
여기 조합대에 설치돼 있어가지고.
아, 여기 뒤로 와봐. 앞으로, 앞으로.
저기 있다.
어, 조합대 캐고 있어.
캐야지. 베이비 커버. 아, 내 거 잃어버렸어.
뭐를?
내 조합대 잃어버렸어.
왜?
안 챙겨서.
여기 가다 보니까 코코콩도 있고 수박도 있어.
코코아콩이다. 오케이.
저기 있지. 오.
오, 수박이다.
어.
아씨, 밀지마.
엄마 안 밀렸는데?
와, 수박 좀 더 많아. 우와, 많이 나왔어.
어.
어?
어.
좀 더.
좋아, 좋아.
좋았어. 수박씨.
어.
수박씨가 제일 싫어하는
수박 씨도 있어?
수박씨. 아니, 달려있다고. 나 수박이
응.
29개.
나 13개.
13개?
응.
좀만 더 줄까?
아니, 괜찮아. 이거 정글나무 맞아?
엄마가 필요하면 내가 바로 줄게.
음.
나 여기 다시 올라가 봐야겠다. 아!
나 이거 떨어져서 수박 먹어야지.
야, 씨. 코코아 콩은 못 먹어?
코코아? 콩?
응, 어.
못 먹어.
너 어딨어?
여기 있어.
안 보여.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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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알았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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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것도 정글나무 맞지? 어? 참나무네?
뭐야. 이건 뭐야.
정글나무인 줄 알았.
다시 캐자.
아, 있구나. 와, 엄청 큰 정글나무 있다. 어, 나는 호박을 찾고 싶은데.
뭐야. 개그 콘서트 시작했겠다.
아,
삼촌. 개그 콘서트 시작했겠어.
공부 안 하면서 왜 그래?
아, 그냥 틀어놔.
아, 너 공부 안 하면서 삼촌 보는 걸 못 보게 해.
그게 그냥 둬.
뭐야. 왜 안 해? 오케이. 호씨. 갑시다. 어쩌라고. 코코아콩. 엽. 아, 왜 화면이 잘 안 들려지냐?
너 어디 갔어?
나 지금 나무 캐러 갔는데.
어디로 갔어? 엄마 놔두고?
또 어디 갔어?
엄마 아까 거기 있어. 수박 캐던데.
여기 있다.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 앞집밥, 앞집밥. 냠냠냠냠. 맛있어.
응.
냠냠냠냠냠냠. 내 거. 내 거. 내 것들. 헐.
응?
나 나무 35개 있다.
어, 저기 동굴 있다. 엄마는 64개인데?
나 수박씨 있다. 줄까?
음. 수박 씨도 있어?
수박씨 여기. 이거. 여기 봐.
응?
검정색 이거.
뭐가 수박 씨야? 오, 오, 오케이.
만질 수 있는데 하나 줄까?
Thank you.
잠깐만 기다려. 오케이. 자, 가자라.
Thank you.
나도 4개, 나도 4개 만들어야지. 오케이.
아우, 허리야.
난 씨앗은 여기다 두고.
응.
오케이.
저기 한번 가보자. 저 동굴.
야, 이효신 너 뭐해?
뭐 먹어?
야, 이 새끼야, 내 장난감 먹어. 씨.
여기 봐. 이야.
어, 동굴 탐험이네? 아, 동굴, 동굴이야. 동굴, 동굴.
어? 그녀가.
야!
제발. 삼촌 옆에 가 있어.
아, 나 진짜.
쓰다듬어 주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
이 새끼가 저거.
저 웃겨. 저 토끼 맞아?
아, 이 새끼. 이제 돼지야.
아니, 강아지 같아.
살쪘어.
하는 짓이.
제발, 알까기때야.
지가 별이 대신하려고 그러나 보다.
힘이 별이가 죽었기 때문에.
화로 만들어야지.
활 안 맞을, 아직도 안 만들었어?
엄마, 안 캤었어. 엄마 나무 캐고 있었잖아.
아씨! 씨! 씨! 자. 올라가라. 오, 잠깐만, 나 걸렸다. 어, 뭐야, 잠깐만. 여기도 있잖아.
왜? 왜 때려, 지금?
어, 뭐야. 오케이. 덩굴 부숴라. 오케이. 덩굴 없애야겠다. 도끼가 더 빠른데?
응. 자. 어, 미안? 왜 하필 거기서냐?
아이씨. 일로와. 어, 뭐야. 어. 없어졌다, 나 곡괭이가.
엉덩이 기대고 앉아있는데? <laughs> 웃긴다.
내 거.
<laughs>
아!
왜?
저기요.
응?
살려줘.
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빠졌어, 너? 응? 이씨.
살려주셈.
뭐해?
이렇게 하고 갑시다.
잠깐만, 이 안에 석탄 없니?
응?
석탄만 좀 찾아가면 안 될까? 아, 석탄 있다. 석탄, 오! 철이다.
아까 내가 봤어. 그냥 안 캐고 갔어.
왜?
귀찮아서. 나 아무거나 캐기 싫거든. 곡괭이가 있다.
자, 가자. 아유, 저 다시 들어가서 나가.
뭐?
다시 들어가서 가시라. 석탄은 필요하잖아. 들어가, 들어가.
어? 뭐라? 뭐라고 했더니야.
어둡다, 어둡다.
아, 나 아침 좀 됐으면 좋겠다, 씨.
지금 아침 아니야?
밤이잖아.
아, 밤이야?
뭐야, 나 어두워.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거야?
응.
<laughs> 우리가 동굴에 들어와서 어두운 거다.
나 엄청 어둡다. 어떡해. 나 밝기 조절했나? 오, 됐다, 됐다. 됐다. 응, 됐다. 이렇게 어떻게 한 건 상관없고.
응.
야! 저 새끼가! 오케이.
가자. 석탄, 석탄, 석탄.
방구 여기 없애자.
왜? 그냥 냅둬.
막자, 여기 이제.
이쪽도 가봤어?
안 갔어, 거기는.
응, 가야지. 여기 석탄 마저 캐갖고 가야지.
맛있네.
여기 근데 저 뒤에는 조심해야겠다. 자갈이 보인다.
오케이, 막았다.
끝.
나가자.
이쪽도 막자.
어, 어, 어,
이런 돌이 없네. 남은 정글나무로 닫아야겠다.
어.
남은 정글나무로.
아이, 그냥 놔둬봐. 응, 어두워라.
기다려, 나 지금 막고 있어. 정글나무로. 어? 왜?
응? 올라와.
됐다, 다 막았다.
호박 찾고 싶,
호박은 이 근처에 있을 텐데?
호박 찾고 싶다. 나는 호박이 좋아.
나는 호박이 제일 싫어. 맛도 없고 꿀인면 난, 에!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정글이야.
나 여기 동굴 있는 데 있는데?
어,
찾았다.
어느 쪽으로 갈까?
잠깐만. 이거 쿠키 어딨지?
어,
쿠키 안 나왔네? 뭐야?
왜?
쿠키 왜 없어? 쿠키가.
엄마 수박 먹었다.
나 또 뛰어야지.
어딜 뛰어? 왜 뛰어?
피 없애기 전에. 뭐야?
너 어딨어? 왜 자꾸 혼자 다녀?
바다 있는데. 피 없애려고 잠깐이에요.
음,
아씨.
빨리 내려가 봐야지. 호박이 없나?
아, 나 진짜 열받네.
왜?
수박 먹고 싶은데 떨어질 수가 없어.
응. 왜 떨어져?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응? 이리 와봐.
아, 뭐야.
수박 먹어.
씨. 오케이. 하나 더.
이리 와.
레몬 먹어야지. 그만, 그만.
호박 나라.
됐다.
호박 어딨냐. 호박 찾고.
어, 수박이다.
또?
아, 기분 탓이었네. 에라이.
잘못했어?
아, 기분 탓이었어.
기분 탓이 아니라 잘못했던 거지.
기분 탓이었네. 안 보였었어. 뭐야,
호박 찾아봐.
어, 진짜 있다, 여기.
호박 찾아봐.
어, 엄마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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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어, 수박 많다.
엄청 많다.
우와, 쩐다. 오, 오, 많이 있다.
지천에 있네.
어?
어, 엄청 많이 나왔네.
와, 헐, 쫄어. 쫄어. 나 28개.
와, 엄마 27개,
33개.
33개. <laughs>
나 지금 37개.
와.
어, 어딨지? 또?
엄마는 호박 찾고 싶은데.
어, 여기 있다, 또. 어, 늑대다, 잡자.
엄마, 아!
늑대다, 잡자. 왜?
떨어질 뻔했어. 너 어디 있어?
늑대. 나 늑대 잡으러 지금 일로 왔어.
여기 조심해. 오, 엄청 큰 동굴이야.
잠깐만. 엄마, 나 늑대 잡고 올게.
이거 뭐지? 이건 그냥 나무구나.
야, 이 늑대 새끼야.
이거 독특하다.
난 사는데 즐거웠다, 이 새끼야.
이거 무슨 나무야?
어?
이건 나무야?
어디?
이거.
또 어디 갔어? 안 보이잖아.
이건 뭐지?
어, 찾았다.
이거 뭐야, 민혁아? 이거?
엄마야! 오!
야, 너 어떻게 들어?
오, 살았다.
그래, 엄마. <gasps> 한꺼번에 거기까지 떨어졌어?
피가 4칸 아니, 피가 7칸 달았어.
이리 나와, 그냥. 여기 너무 위험하다, 야.
걔 먹었다. 나 돌이 없는데?
잠깐, 캐면서 올라와.
정글나무 많으니까 정글나무 해야겠다.
아니, 아니, 캐면 돌로 해.
안녕!
캐면서 올라오면 되는데 왜 그래?
이렇게 하면서, 이야! 왔다.
어?
왔어.
어떻게 왔어?
정글나무 타고 왔지.
야, 이. 잘했어. <gasps> 아, 둘 다 다 썼네.
이야! 왜? 왜? 왜?
야, 죽어.
됐다. 먹어봐. 먹어, 수박.
나 먹을래.
오케이. 가자. 가자! 세상 끝까지.
음, 너무 무섭다.
뭐야, 소리가 이상한데?
뭐야? 왜 같이 와갖고,
좋았어. 좋았어, 출발!
아, 아, 놀라라.
코코아콩이다. 여기 코코아콩이야.
응.
나이스.
저쪽에 뭐가 보이는데?
오케이.
저도 코코아콩인가?
나이스, 좋아. 일로와.
응?
일로와. 따라오고 있어?
아니?
아니, 어디 가는 거야, 또! 나 따라오라니까. 없어? 안 보여, 나?
뭐야? 맞잖아. 응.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가야지, 일단.
응.
화면 안 보이게 가자.
그게 무슨 말이야? 어?
화면 안 보이게 한다고.
화면 안 보이게 하는 게 뭐야?
안돼! 세상 끝까지.
음. 아, 길을 잃었어.
따라와라.
이거 너무 빨라.
내가 왜 빠르지?
응.
야.
어, 호박은 왜 없어?
운이 좋네.
호박만 있어.
뭐야, 수박 한 개밖에 없네?
응.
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아, 못 올라갔다.
잠깐만. 자.
어?
잠깐만, 잠깐만. 안 보여서 못 찾겠어.
뭐가?
자, 끝내자, 여기까지.
안 보이는데, 나 못 갔는데.
어딨어? 저기 있네. 23분 되면 끝나자. 지금 21분이야.
빨리 가자. 바닷가에 수박이다.
23분 되면, 23분 되면 우리 여기서 빠빠야.
수박밭에서 끝내자. 엄청난 수박.
우와! 쩐다! 64개 넘겠다.
엄청난 수박밭. 여기서 그냥
엄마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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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서서 끝내자.
아니, 엄마 캐, 여서. 나이스. 좋아. 나 수박 2세트 있다. <laughs>
<laughs>
수박이 많아서.
여기도 있다.
여기도. Oh yeah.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우와, 쩐다. 대가리 안 나왔다.
음, 뭐가? 뭐가 나와?
와, 쩐다. 이거 멋지다, 진짜.
여기 완전 수박들 많다.
나 64 한 세트고, 15가 여기 5개.
어,
모두 합치면, 어?
어, 어.
64 더하기 15.
음,
모두 더하면 70에서 79.
그렇죠.
79개 하나.
여기도 조심해.
어디, 어디, 어디? 어디염?
아, 여기도 동굴이다.
어디야?
여기 밝아. 여기 용암 있나 보다. 되게 밝아. 아닌가?
바뀌잖아, 씨. 아, 없잖아!
아, 그러세요?
자, 끝내자. 나와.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저희 저희 정글 탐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수박 엄청 많아요.
많아요, 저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세요. 민혁맘TV에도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시길 바랍니다. 게임캐스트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고 공유 누르시면 친구들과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댓글 남기시면 제가 큰 힘이 돼서 빨리 빨리 댓글 남길 수 있습니다. 또 만약 댓글 안 남긴 거, 빨리 안 남긴 거는 제가 논 거고 책을 읽는 거 공부하는 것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마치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뿅 뿅 뿅!